자, 오늘 살펴볼 trendy expression은 touch grass예요. 어, 요즘에 많이 쓰는 표현이라고 해요. Touch grass, touch grass. 어떤 뜻일까요? 어, 직역하면 잔디를 만지다죠. 맨날 컴퓨터만 붙잡고 사는 친구한테 야, 너 좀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와. 컴퓨터 좀 그만해. 이렇게 길게 말할 수도 있지만 이거 말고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? Go touch grass, go touch gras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나가서 풀이라도 좀 만져봐. 이거 무슨 말이에요? 아, 인터넷 그만하고 좀 나가라. 밖에 좀 나가라. 이렇게 말할 때 go touch gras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오케이, trendy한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. I've been gaming for twelve hours straight. Dude, you seriously need to go to touch grass. 아, 열두 시간 동안 오락을 했다니까 좀 나가서 좀 바람 좀 쐬라, 좀 나갔다 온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Touch grass 익숙해지셨나요? 혹시 컴퓨터 너무 오래 보고 계신가요? Okay, I think uh, in this case we can use the sentence go touch grass. Okay, 감사합니다.